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드립니다. HLB가 시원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시원하게 조정을 받았어요. 사실 우리가 어떤 호재가 노출이 되면은요, 호재에 따라서 차익 매물이 나와서 이런 조정이 나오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제 기본적인 주 추세가 깨졌느냐 여부 아니겠어요? 근데 그 주 추세를 훼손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최종 리뷰라는 호재가 노출돼서 차익 매물이 나와서 조정받는 거, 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우리가 당연하다고 당연히 여겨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급락을 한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네. 급락을 한 이유가 뭐예요? 지금 HLB에 관련돼서 뭐 승인이 취소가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예. 최종 리뷰가 통과됐다는 호재가 나오면서 차익 매물이 나온 거죠. 그게 급락의 원인이지 어떤 악재 요소 같은 건 아니다. 네, 이걸 우리가 분명히 생각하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최종 리뷰가 돼가지고 이게 끝이냐, 이 부분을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HLB가 끝나는 패턴은 어떤 패턴으로 끝나는 거냐, 네, 이건 누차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런 부분들을 큰 줄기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 부분을 제가 짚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4월달, 5월달 대비해서 대박주 하나 찾았어요. 네, 요거 여러분들 관심 갖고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제가 들어가서 말씀드립니다. 자, 9.27%라면 굉장히 큰 폭인데요. 사실 최근에 이런 조정이 그 3월 달에 없었죠. 예. 그러나 호재 노출이라는 그 적절한 핑계거리를 찾아서 차익 매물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차익 매물이 물론 나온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신한금융투자, 네, 이쪽 창구에서 항상 주가 내릴 때 주범이죠. 주범입니다. 네, 여기 나와 있듯이 자, 이거 좀 확대를 해보면 네, 이쪽이죠. 근데 좀 인상적인 거는 뭐냐면 장 막판에는 또 순매수를 했어요. 네, 장 막판에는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신한금융투자의 흐름을 보면 장중에 매도 치다가 막판에 또 사버렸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 이거죠. 무슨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현물로 다 매도를 때려놓고요. 주가 내리니까 그거 이제 주가 내리게 해놓고 여기서 이제 환매수를 한 그런 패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도 보여요. 네. 그네들의 의도를 우리가 뭐 알 수는 없지만 여태까지 우리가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내리는 듯 했지만 다시 또 치고 오르고 치고 오르니까 얘네들이 누르려고 여기서 매도 때리고 그리고 밑으로 눌러가지고 여기서 뭐 환매수하고 막 그런 식으로 전개를 해 나가는 거 아니냐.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때요? 주가는 계속 상승을 하고 공견들 의지대로 되지는 않았고 반대로 되면서 엄청 손실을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 공매도 잔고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공매도 잔고를 보니까 3월 22일 날짜 기준으로 HLB가 조금 그 공매도 잔고가 어제보다 늘었어요. 318만 주입니다. 어제 한 300만 주였다가 이것이 318만 주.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공매도를 지금 안 되는 상황에서 일부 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시장 조성을 어떻게 제도를 악용해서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공매 잔고가 좀 늘긴 했는데요. 그래 놓고 또 주가를 또 쭉 빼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어떤 너무 짧게 끊어서 볼 것은 아니고요. 기본 줄기가 글로벌 빅 파마로 가는 것인데 그런 와중에 이 공매 잔고가 이 정도로 아직까지 남아주고 있다는 것은 결국 지금까지 봐왔지만은 주가에 엄청나게 강력한 모멘텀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고, 예, 1단계적으로 차익 매물이 나와서 이런 패턴을 보였다. 네, 요 정도로만 좀 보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예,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바이오 학회들이 4월달, 5월달, 6월달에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AACR이 그 4월 초죠. 4월 초이다 보니까 미리 올랐다가 4월 초 임박하니까 좀 물량도 나오고 뭐 그런 부분이 작용되면서 제약바이오 쪽이 좀 밀리는 종목이 많지 않았느냐, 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여기 왼편에 보시는 바와 같이요. 네, 그 생각이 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바이오 쪽이 다 죽은 거 아니고요. HLB 관련주들이 내리니까 제약바이오가 약한 것처럼 보인 거 정도다. 네, 저는 일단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2024년도에 바이오 학회권과 관련해서 제가 일전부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학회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1월 달에 그 JP모간 요것이 이제 제일 큰 거고요. 예, 그 이후에 뭐 2, 3월 달에도 좀 있습니다만은 대개 바이오 학회가 4월, 5월, 6월에 특히 집중돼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년 보면은 4월달, 5월달, 6월달에 제약바이오주들이 상당히 날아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여러분 AACR이 아직 지난 것도 아니고 4월 5일부터 10일이고 그 다음에 또 아스코 같은 그 큰 건이 하나 있잖아요. 네, 이거 5월 달에 대기하고 있고 바이오 USA도 있고요. 여기 까만 선이 좀 중요한 겁니다. 예, 미국 당뇨협회 있고 이런 식으로 바이오 학회는 계속 지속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AACR이 절대 끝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현재 그리고 AACR이 다가왔기 때문에 밀었다, 뭐 이런 것보다는 차익 매물이 나와서 그랬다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 자꾸 그 제약바이오가 내린 것에 대한 핑계를 찾아보면 뭐 이를테면 이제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제약바이오 학회는 아직도 4월, 5월, 6월에 남아있기 때문에 흔들어줬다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될 거예요. 그 정도로 일단 제약바이오 일정은 좀 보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여하튼 뭐 최종 리뷰가 29일 날 나올 게 25일 날, 26일 날 발표가 된 거죠. 실제로는 공지는 25일 날 미팅이 있었던 거고, 라스트 미팅이 있었던 거고, 이날 미리 공지를 하다 보니까 미리 재료가 노출돼서 국제 노출로 좀 밀린 거다. 네, 요 정도로 그냥 보시는 게 낫지 않겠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기사를 하나 여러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그 제가 일단 특징적인 기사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HLB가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다음은 고형암 CART 이거다. 네, 이런 기사가 나왔죠. 아직 임상 일상입니다만은 똑같이 엘레바 HLB와 관계와 똑같이 지금 현재 이 베리스모도 그런 수순으로 가면서 신약 승인 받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물론 여러분 임상 그 일상에 불과해요. 여러분 보시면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죠. 고형암 일상에 불과합니다. SYNKIR 110인데 일상에 불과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내용을 쭉 보시면 fast track으로 베리스모 신약이 지정이 된 그런 측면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라면은 우리 인정을 꽤 강하게 받고 있는 건이기 때문에 네, 이 부분에서 모멘텀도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후속 임상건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전에 그 테라퓨틱스 쪽에 이 모멘텀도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죠? 교모세포종하고 안구건조증. 예, 안구건조증하고 신경영양성 각막염 임상. 요거를 RGN 259를 이걸 더 크게 보는 거죠. 예, 여기서 이제 강력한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요. 이런 모멘텀이 줄줄이 나온다는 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이런 것보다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거였지 않습니까? 가장 골자는 그거예요. 우리가 최종 리뷰를 무사 통과했다. 그러면 이게 호재가 끝이냐는 거죠. 그 이후에 여러분 신약 승인이라는 건이 대기하고 있고 신약 승인으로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글로벌 빅파마로 HLB 그룹이 탄생하는 거. 이게 제가 볼 때는 끝으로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단계에서 호재 노출되니까 잠시 조정을 보인 정도다. 네, 이렇게 봐야 돼요. 이게 쓰리봉 정도를 완전히 한 2, 3개월 내에 쓰리봉 정도를 만드는 모양이 나와야 이게 HLB의 상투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누차 강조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최종 리뷰 신약 승인 요 중간중간에 지금 HLB 그룹이 계열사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임상건에 대한 2상에서 3상으로 간다든가 3상에서 라이센스 아웃이 나온다든가 이런 건의 재료가 불시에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걸 생각을 할 필요가 있고 또 신약 승인 막바로 끝나자마자 뭐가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굵직한 국부 펀드에서 외자가 몇천억씩 몇천억 담아가 이제 들어온다는 거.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재료도 지금 현재 사이사이에 껴있단 말이에요. 근데 최종 리뷰 끝났다고 그래서 이게 지금 HLB가 끝이고 여기서 팔아가지고 빠져나온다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죠? 네, 순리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진 회장이 17조에서 35조까지 NPV 순현재 가치를 올린 상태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35조로 볼 때 주가 자체가 25만 원까지 HLB가 날아갈 수 있는데 지금 조정받아서 그냥 여기서 꼬꾸라져서 끝난다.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응? 그죠? 그리고 우리가 기본으로 돌아가서 제가 이 HLB 방송을 드릴 때 초창기에 뭐라 말씀을 드렸냐면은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랑 비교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같은 부가가치가 신약업체보다 훨씬 낮은 이 지금 현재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얘가 말도 안 되게 지금 현재 시총이 40조란 말이에요. 40조. 안 그래요? 그리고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가 한 60조 가죠. 근데 이건 못 가겠어요, 지금. 여러분, 2023년도 실적을 보세요. 영업이익이 6,500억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시총이 40조야, 셀트리온이. 지금 우리가 2027년도에 2조 좀 넘죠. 영업이익이 HLB가 예상이. 이 정도라면 한 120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업이익 가지고 보면 여러분, 예? 제가 거짓말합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그 자료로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걸로 확인이 되잖아요, 여러분. 18페이지인가? 이제 페이지 수도 외우네요. 18페이지일 거예요, 아마. 19페이지네요. 하나 틀렸네. 2조 4천억 매출에 2조 아닙니까? 2027년도에. 그죠? 예, 확인되잖아요. 이게 지금 셀트리온이라는 바이오시밀러 업체 이게 깜도 안 되는 거하고 이게 비교를 해도 되겠습니까? 셀트리온이 40조라면 우리 HLB는 100조 가야 되잖아. 기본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보자 말이에요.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 이거 제조업체라고 봐야 돼요. 이거 바이오 제조업체입니다, 사실. 그죠? 신약업체로 볼 수가 없잖아요, 지금 삼성바이오는. 얘네들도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2023년에 1조 1천억밖에 안 돼. 그러면 우리가 그 2조 정도 그 영업이익이 2027년도에 내는 HLB 같은 경우는 삼성바이오 얘네들 시총이 얼마야 이게? 지금 60조 아니야. 60조 더블은 가야 될 거 아니야. 120조 가야 되잖아. 120조. 그래서 우리가 HLB가 100조 간다는 논리로 접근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꿈의 시총을 갖고 우리가 여태까지 갖고 왔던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지금 버릴 수 있어요, 꿈을? 꿈을 버릴 수 없어요. 그리고 삼봉이 나왔습니까, 여러분? 이게 삼봉이에요. 이게 장기 상승 추세 속에서 계속 상승하는 속에서 약간의 조정이 나온 정도죠. 여러분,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거는요, 이게 그 수명이 더 오래 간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런 차트가 생명력이 제일 긴다는 거 아시죠? 그냥 쭉쭉 급등하는 거 이런 거는 얻어 맞을 가능성이 많은 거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투자 한두 번 하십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꼭 해 주셔야 됩니다. 호재 보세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다가 최종 리뷰 통과됐다. 좋아. 조정 받아. 조정 받아놓고 또 가다가 신약 승인 받았다. 또 조정 받아. 또 가다가 런칭해가지고 상업화 잘 된다. 그때 이제 꺾일 수 있죠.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짧은 사이클로 본다면. 근데 그냥 꺾이질 않고 대마불사라고 되돌림 파동을 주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쓰리봉 뭐 이래서 마무리되는 게 이게 정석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이런 어떤 그 상상을 하셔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이번에 조정이 올 수 있겠죠. 근데 뭐 10만 원 근처까지 내릴지, 여기서 조정이 마무리될지, 10만 원 조금 깨졌다가 다시 턴을 할지 누구도 모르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 조정 후에 다시 들어올린다는 거죠. 다시 상승 추세를 탄다는 거죠. 아직은 삼봉이 확인도 안 됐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불안의 벽을 타고 계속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지금 HLB가 여태까지 보셨지만 이런 때 다 털렸잖아요. 일반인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요, 뭐 주가라는 게 뭐 저희가 예상대로 됩니까? 뭐 또 다른 경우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까? HLB라고 문자를 주셔서 저하고 연결을 해야죠. 꼭 문자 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관심이 많이 가실 거예요. 이럴 때 문자 주셔서 SNS 체제를 갖춰 놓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야 여러분들이 버텨요. 아니면 또 물량 털립니다. 그렇게만 말씀드릴게요. 네. 문자 HLB라고 좀 주시고 응원 문자는 항상 환영합니다. 여러분. 영상 찍는데 엄청난 힘이 되고 있어요. 네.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4월달, 5월달에 여러분들이 한번 대박을 드실 수 있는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작아요. 네, 1,000억 내지 3,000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네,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10,000원 내지 30,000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3 더블, 뭐 4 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2, 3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네, 대개 2, 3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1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1, 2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2, 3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0 내지 50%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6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5월이나 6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5월이나 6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5월 달, 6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3, 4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3, 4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5월 달이나 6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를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3, 4월에 투자해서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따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2, 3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되게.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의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10 내지 30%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50 내지 70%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100억이라고 한다면 50억 정도는 그 해당 수혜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AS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